저희는 원작의 여러 클래스는 물론 어, 개성과 매력이 있는 오리지널 클래스 라인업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왜 이렇게 많냐? 아, 모바일 전용 직업.
지금 보고 계시는 이 팔 종의 클래스는 내일부터 진행되는 비전 프리뷰 플레이 행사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오. 오, 대원 뭐야? 대원.
지난 지스타 게임쇼에서 보셨던 우리 소드마스터를 만나보실 텐데요.
소드마스터.
우리 그 모험가분들의 또 많은 분, 많은 또 피드백을 바탕으로 우리 소드마스터가 이렇게 새롭게 리뉴얼 되었습니다.
귀여운데? 인사하는 거 봐.
외형뿐만 아니라 어, 전투 액션도 예, 많이 발전을 했고요.
오. 오. 뭐야?
내일 비전 프리뷰 플레이에서 리뉴얼된 모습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실제 커너라고?
여기 하나 더 저희가 준비 중인 두 번째 오리지널 클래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What? 귀멸사.
오늘 처음 공개하는 귀멸사는 어, 로스트아크 모바일만의 전투 템포와 액션성에 어울리는 새로운 전투 스타일을 선보이는 캐릭터입니다.
뭐야?
악을 봉인하고 처단하는 멸마의 추격자라는 컨셉을 가진 첫 남성 요즈 클래스 귀멸사, 지금부터 영상을 통해 한번 만나보시죠.
오! 남녀지. 첫 남녀지 직업이라고 하네요. 쌍도끼 뭐야? 멋있네. 야, 뭐야, 사슬도 있어? 아, 사슬랏이네, 사슬랏. 와. <laughs> 잘생긴 거 봐라. <laughs> 어? 뭐야, 이건 또? 대검도 써? 잠깐만, 영혼 흡수했어. 영혼을 칼에 발라서? 야, 멋있는데?
새로운 모험의 여정.
로스트아크 모바일은 호쾌한 hack and slash 전투를 제공합니다. 여기에 스마트폰에 최적화된 직관적인 편의성까지 갖추었습니다.
아니, 거의 똑같은데? 피씨랑?
정밀한 조준이 필요할 때는 스킬 방향 수동 설정을 사용해보세요.
똑같은데요, 그냥?
더 정확하고 효율적으로 적을 공격할 수 있습니다.
피하기엔 이미 늦었다고요? 스마트 회피라면 괜찮습니다. 위험 영역에서 순식간에 탈출할 수 있으니까요.
어, 스마트 회피 버튼이 있구나.
또 연속된 위험 영역에서는 스마트 회피 버튼을 길게 눌러 안전한 곳으로 회피할 수 있습니다.
아, 알아서 피해주네. 와, 이런 식으로?
배틀 아이템은 퀵 슬롯에 등록해보세요. 버튼을 밀면 배틀 아이템이 즉시 사용됩니다.
아, 내가 다 피해야 되면 피곤하니까 피하는 건 자동으로 했네.
재사용 대기 시간이 종료된 스킬은 화면에 표시됩니다.
때리는 것만 내가 때리고.
표시된 스킬을 터치해 즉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조작 환경도 사용자의 스마트폰에 맞게 구성할 수 있습니다.
아,
스킬 버튼의 위치와 크기를 자유롭게 조정하고 효율적인 전투 환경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아,
누를 게 많아 힘들다고요? 버튼 두 개로 충분합니다.
에?
여러 스킬을 콤보로 묶어 사용하세요.
아, 매크로가 있네?
설정이 번거롭게 느껴진다면 다양한 프리셋을 활용해보세요. 원하는 설정을 골라 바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
어, 완전 편의성을 자, 엄청나게 했구나.
이제 발탄 전투로 넘어가 지금까지 소개한 전투 시스템과 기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발탄이 광역 공격을 할 때 스마트 회피를 사용해보세요.
와, 스마트 회피로 다 피하고.
순식간에 위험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똑같네.
발탄이 강력한 공격을 준비하고 있군요. 이번엔 배틀 아이템으로 위기를 넘겨보죠. 상황에 맞게 자동 전환되니 필요할 때 바로 사용하면 됩니다.
와, 자동.
지금이 바로 카운터 어택 타이밍입니다. 카운터가 가능한 순간 스마트 카운터 버튼이 활성화되니 터치 한 번으로 반격해보세요.
아,
발탄의 강력한 공격! 완벽한 타이밍에 회피하면 저스트 회피가 발동합니다.
어? 저, 저스트 회피.
성공 시 강타 공격으로 추가 피해를 줄 수 있죠. 그로기 상태의 발탄에게도 강타 공격은 유효합니다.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발탄이 기운을 모으고 있군요. 화면 터치, 기기 흔들기, 스와이프 등 스마트폰만의 조작 방식으로 발탄의 공격을 저지할 수 있습니다.
어,
레이드 중 캐릭터가 사망했습니다. 헤리리크가 원인 분석을 시작합니다. 사망한 상황과 보스의 전투 패턴을 확인해 다음 전투를 대비할 수 있습니다.
아니, 다시 보기도, 다시 보기도 있어? 내가 죽은 타이밍?
이제 다시 도전할 차례입니다. 전투의 주요 시점은 프로키온의 권능으로 자동 저장됩니다. 저장 시점을 선택해 전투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와.
함께 레이드에 도전할 파티원이 필요한가요?
어?
파티원이 부족해도 용병 시스템을 이용해 파티를 구성할 수 있습니다. 고용된 용병은 적극적으로 레이드 공략을 돕습니다.
뭐야, 스킬도 쓰네, 에이아이가?
갑옷 부숴주세요.
완전 확보, 큰 도움이 됐다.
자자, 가자고.
와, 뭐야?
상황에 맞게 기믹을 수행하고 공략에 도움되는 내용도 알려줍니다.
돌기둥이에요. 숨어요.
어?
용병과 함께 싸우며 유대감을 쌓아보세요.
소니아의 칼날이 순간을 멈추게 했어요. 모두 이 힘으로 힘을 더 강하게 나아간다.
더 스마트하고 더 강력해진 전투를 로스트아크 모바일에서 경험해보세요.
와, 뭐야?
저희가 준비 중인 신규 레이드 보스 디마리엘 teasing 영상으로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말이.
함께 보시죠.
어? 어, 뭐야? 닥터 스트레인지. 와, 날개도 바뀐다. 와, 멋있다. 와, 그냥 사방팔방을 다 깨부시네? 어? 오. 오, 뭐야. 이것조차도 자기 손 안에 있었다. 어. 은색 철 느낌 내줘. 어?
뭐야 이거? <laughs> 예? 아니, 아니 뭐임? 대리석 바닥 해줘. 어? 아니 에이아이 레전드네? 근데 아무리 봐도 로아 M은 로아 업글 버전인 것 같네? 그러니까 라이트층을 로아 M으로 흡수하려는 것 같아. 로아 M은 보면 그냥 패는 재미야. 카운터 회피가 자동이니까. 근데 이러면 라이트층 유입은 흡수를 꽤 많이 당할 것 같아. 왜냐하면 그냥 때깔이 다르잖아. <laughs> 아니 그냥 때깔이 다르잖아. 그냥 캐릭터 이쁘고 수평 있고 배경 이쁘고 이러면 가는 거지 뭐. 그냥 라이트층은 어, 때깔이 다르니까 한번 해보긴 해야겠다. 궁금하긴 하네. 저거 패는 맛이 있냐고요? 패는 맛 있을 것 같아요. 어, 보니까 로아가 또 때리는 맛이 있거든. 그것만 먹이려고 하는 것 같아. 패턴 외, 패턴 외우고 딜타임 외우고 회피 직접 하면 피곤하니까 어, 그냥 가서 레이드 똑같이 만들어 놓고 그냥 가서 즐겁, 즐겁게만 살아라. 그렇게 하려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사실상 로아 투 아니냐고? 어, 로아 투라고 보긴 어렵고요. 약간 로아 리마스터라고 해야 될까? 그런 느낌이네. 그러니까 사람들이 싫어했던 거 좀 빼고 요즘 메타에 맞는 거 좀 넣고 그래픽 업글하고 그냥 리마스터 느낌이야 로스트아크. 아바타요? 아바타도 근데 아바타 그 작업이 뭐 과정은 제가 모르는데 근데 저런 엔진 퀄 차이가 나면 사실 모바일에서 아바타 사는 게 만족도가 훨씬 높죠. 그냥 캐릭 퀄 자체가 다르잖아. 아니 근데 로아M 아이디어 진짜 좋다. 아니 솔직히 다른 건 그러려니 했는데 아니 에이아이로 학습시키는 건 놀라운데? 에이아이가 레이드를 돌 줄 알아서 나 혼자도 되고 이 인도 되고 삼 인도 됨. 그냥 빈자리를 채울 수 있음. 나 혼자 할 때는 에이아이 소환되고 내 친구 에이아이도 소환되고 원하면 얘네가 레이드 팁도 주고 기믹 같은 것도 수행하는 것 같죠? 그리고 이건 완성이 아니지만 누군가 튕겼을 때 그 사람이 안 들어오면 에이아이로 변해서 기믹 수행이나 레이드를 하는 뭐 그런 것도 생각해 볼 수 있겠다. 레전드 아니야? 아니 대체 에이아이, 대체 에이아이는 뭘까? 신기할 정도네. 너무 신기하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에이아이가 진짜 지리긴 한다. 이왕 처음 만들 때 최대한 쑤셔 넣은 것 같은. 그러니까 저런 게 피씨랑은 감성이 안 맞는 건가? 어, 피씨도 에이아이를 넣으려면 넣을 수 있는데 이게 제 생각에는 피씨 지금 환경이 팔 인 레이드에 맞춰져 있잖아요. 에이아이가 한 번 도입되면 피씨는 환경이 아마 망가질 거예요. 아마 피씨는 한 번이라도 에이아이가 들어오면 제대로 팔인이 안 굴러갈 확률이 커. 모바일은 처음부터 하니까 그냥 가겠지만 피씨는 지금 에이아이 들어오면은 레이드 안 굴러갈걸? 다 에이아이 해가지고. 그치, 아예 처음부터 개발을 그렇게 하고 이렇게 냈으면 모를까. 에이아이를 활용한 모바일 게임의 스타트를 잘 끊는 것 같아. 그러게요. 그리고 로아를 사실 뭐 그래픽 보고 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픽 지리긴 하네. 레이드는 비슷한데, 야, 이게 인게임 컷신 같은 게 다르긴 하다 확실히. 엔진 커마 레전드.